안녕하세요. Dream Alive입니다. 오늘은 이 귀걸이를 만들어 볼까요? Today's quote는요. Instead of changing the outside world, start by changing how you feel. 설명글 참고하시고요. 자, 이제 귀걸이를 만들기 시작할까요? 우선 몰드를 테이프로 청소를 해주고요. 그리고 저 사각형 세워져 있는 거를 쓸 거예요. 그 안에 물점도 레진을 넣고 안에 기포가 갇힐 수 있으니까 저렇게 어, 확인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거는 기본 바탕으로 쓸 거기 때문에 바로 몰드에서 빼줬어요. 그리고 이건 초콜릿을 먹었는데 저 안에 예쁜 꽃이 있는 거 있죠? 그래서 저거를 오려서 써보기로 했어요. 꼼꼼하게 잘 오려주시고요. 그리고 물점도 레진을 좀 묻혀서 저 꽃을 올려줘요. 가운데다가. 그리고 꽃 가해로는 저렇게 은색 parts들을 몇 개 올려주고요. 그리고 핑크색 아주 옅게 아주 조금만 들어가게 물점도에다 넣어주고, 그리고 기포는 열로 제거를 해주고 나서 저 위에다가 얹어줘요. 그리고 볼륨감이 좀 있게 해주기 위해서 한 번 더 저렇게 올려줘요. 근데 틀에서 나올 때 저 옆에 뾰족 나온 거 있죠? 저거는 sandpaper로 없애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뒤에 이제 가해로 저 검은색을 넣을 거예요. 저는 검은색을 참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가해로 저렇게 검은색을 넣어주고, 그리고 좀 더 선명하게 나오게 하기 위해서 검은색을 한 번 더 진하게 넣어줬어요. 자, 앞에가 궁금하네요. 저, 어, 그 sandpaper 스크래치 된 것 때문에 안 보여서 레진으로 한번 올려줬어요. 그럼 깨끗하게 되죠? 자, 잘 나왔네요. 그리고 이번에는 오링을 달아줘야죠. 레진을 놓고 저렇게 바로 유브이 라이트를 쬐어주면 일 초도 안 돼서 바로 굳어버려요. 굳기 시작해요. 그래서 들고 저렇게, 어, 두 차례를 해줬죠. 튼튼하게 붙으라고. 그리고 비즈를 이번에도 달아줄 거예요. 저렇게 핀으로 고리를 만들어서 비즈를 꽂아주고 다른 쪽도 고리를 만들어주고, 이때 round nose plier가 쓰이죠. 그리고 그 고리들은 서로 직각이 되게.
코팅을 해주기 전에 저는 저렇게 이어링 훅까지 다 달아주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 손잡이가 생겨야지 코팅을 하기가 쉬워요. 특별한 경우를 빼고는 저렇게 손잡이를 먼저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저렇게 코팅을 해줘요. 물점도 레진을 올리고 레진 전용 붓으로 저렇게 앞뒤 옆면 꼼꼼하게 잘 코팅을 해줘요. 자, 이제 다 됐네요. 간단하죠? 그리고 다른 쪽 한쪽도 만들어서 이어링 한 쌍이 완성이에요. 초콜릿 싼 종이에 저렇게 꽃을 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어떠세요? 쓰레기가 될 뻔한 건데 저렇게 예쁜 귀걸이가 되었죠? 저 꽃이 가운데서 저렇게 빨갛게 있어주니까 저는 마음에 드는데요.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